오븐 없는 사람들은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구울 수도 없고 고구마 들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솥단지에다가 구우면 그게 군고구마가 아니라 찐고구마잖아. 그러니까 군고구마를 구워 먹을 때는 에어프라이어가 장땡이다. 자, 고구마 구울 때 가장 중요한 팁! 고구마가 빡빡하지 않게 촉촉하게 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요 빈 바스켓에 물을 이렇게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부어주시면 나중에 나오는 군고구마가 촉촉해져요. 에어프라이어로 군고구마 굽는 온도는 200도에 시간은 30분으로 설정해서 구워주기. 1분 남았습니다. 200도에서 30분 구워진 고구마를 열어볼게요. 오, 이렇게 어느 정도 익었어요. 문성실의 팁! 자, 고구마 잘 익었는지 보는 방법 첫 번째, 찔러본다. 젓가락으로. 두 번째, 오븐 장갑을 이용해서 익었는지 만져본다. 고구마를 갖다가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마사지를 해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고구마가 안에서 촉촉해져. 다 익었는데 두 개 정도만 덜 익었어요. 그런 경우에 미리 익은 거는 빼도 되고 이렇게 앞뒤 이렇게 좀 바꿔준 상태에서 5분 정도만, 5분에서 10분 정도만 더 구워줄게요. 제가 고구마 구워지는 동안 또 팁 하나를 드리면, 고구마 자체를 아침에 주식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그런 경우에 이거 이렇게 계속 요리되어지는 동안 기다리는 게 조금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그냥 여기다 넣어놓고 한 30분, 40분 넣고 돌려주고 아침까지 그냥 놔둬. 그러면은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적당히 여기 안에서 다 익혀진 군고구마가 나름 촉촉하게 그 온기 때문에 이렇게 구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고구마 많이 구워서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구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자, 보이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고구마에서 진이 나와, 진이. 자, 이제 하나씩 빼보도록 할게요. 아까 오븐 장갑으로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주문하면서 또 이렇게 마사지를 해줬잖아요. 말랑말랑해. 요 안 보면은 생각보다 깨끗하죠. 이거 맨날 한 번 요리하고 세척하려고 그러고 한 번 요리하고 세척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얼마나 귀찮겠어. 이렇게 그 고구마 같은 거나 뭐 감자 같은 거 이런 거를 깨끗이 씻어서 구운 뒤에는 그냥 뭐 이거 상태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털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놓고 다시 나중에 그냥 쓰시면 돼요. 너무 그렇게 깨끗하게 깔끔 떨고 살라고 하지 않아도 되고 따로 세척이 필요 없다는 거. 그래서 고구마 구워 먹으려고 이거 구매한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에어프라이어를. 그래서 이렇게 군고구마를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구운 첫사랑 꿀고구마는 김치, 물김치, no no, no no. 그냥 이 자체로 먹어도 꼴딱꼴딱 꼴딱꼴딱 잘 넘어가고 목이 메이지 않아서 잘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제 군고구마 하면 뭐 생각하시라고요? 에어프라이어. 여러분 에어프라이어 하세요. 네. <laughs> 이 노리노리 보여? 군고구마가 그대로 된다니까. 이게 약간 촉촉한 이유가 바스켓 밑에 물 넣어준 거, 그게 약간 돌면서 고구마가 바싹 마르지 않고 촉촉하게 이렇게 구워질 수 있도록 해주는 문성실의 팁, 팁, 팁.